잘 안 해. 난 네 뇌구조가 궁금해서. 야, 너 지금 그거를 고민이라고 하고 있냐? 너 지난 3년 동안 이력서 몇 번 썼어? 100통? 1000통? 그럼 그 중에서 합격한 건 몇 군데 있어? 여기 말고 더 있어? 아니, 있으면 얘기해봐. 그럼 내가 깨끗이 인정. 그럼 내가 이 초단순한 상황을 뭐 어떻게 어렵게 얘기해야 되는데? 야, 니가 초딩이야? 아니, 초등학생도 지 짝꿍 하나 지 맘대로 못하는 게 그게 인생이야. 근데 보기 싫은 애가 있어서 그것도 뭐 3년 만에 합격한 직장을 때려쳐. 시끄러. 너 그 직장 무조건 다녀. 아, 참고 버텨. 뭐 좌절감, 스트레스? 야, 그거 세상 모든 사람들이 매일같이 다 느끼는 거야. 그걸 나는 안 느꼈을 것 같니? 엄마, 아버지는 뭐 안 느꼈을 것 같아?